안녕하세요, 롤잇지입니다. 지금 롤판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사진이 있죠. 서머 팔 등에서 월즈 미라클런으로 팔 강까지 한화가 진짜 만족했나 봅니다. 얼마 전에 신문에 육천만원짜리 광고 사진을 넣더니 이번에는 육삼 빌딩에다가 커다랗게 이런 걸 걸었습니다. 우리의 롤은 강력한 원팀이 되는 것. 실패할 거란 편견을 딛고 역전의 디엔에이로 일어선 한화생명 e스포츠처럼 멈추지 않는 도전 한화생명이 하겠습니다. 이 문구를 보니까 정말 올 시즌에 한화 같죠. 스프링 때는 선전했지만 결국 여름에 추락을 하면서 역시 한화가 아닌가 하는 조롱을 받았지만 그런 평가를 역전하고 롤드컵에서 성과를 보여준, 확실한 건 내년에 투자를 늘리면 늘렸지 줄일 일은 없어 보입니다. 그냥 엘씨케이 팬으로서 솔직히 정말 멋있네요, 한화생명. 역시 대기업 대기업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수들도 선수 부모님들도 정말 만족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초비 선수는 데프트와 함께 뭐 한화에서 레전드로 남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긴 합니다. 올해 한화 입장에서는 초비 데프트 두 명이서 되나? 이런 물음표가 가득한 한 해였는데 그걸 롤드컵 팔 강을 해버렸으니 스토브리그 다른 팀을 제외하고 어쩌면 한화야말로 돈을 쓰면 정말 높이 올라갈지도 모르겠다 싶습니다. 캐시가 많은 한화생명이 만약 너구리 뭐 혹은 뭐 커즈 이렇게 데리고 오면은 팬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이런 사진을 본 한화 팬들은 한화생명에서 이렇게까지 광고를 하는 걸 보면은 적어도 초비랑 데프트는 무조건 재계약이 아니겠느냐 뭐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중국에서 유명한 썰쟁이에 의하면 중국 비리비리 게이밍에서 초비를 접촉한다는 글을 남겼고, 여기 글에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. 그런데 초비는 애국자가 아니냐 이렇게 댓글을 달자 그 썰쟁이가 내 주관적인 생각은 결국 모든 건 돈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돈을 많이 주면은 뭐 초비를 사는 것도 가능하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. 그리고 사실 찌라시가 하나 더 있는데 엘피엘 A팀이 엘씨케이 S 선수를 영입하려고 준비 중인데 S 선수는 자기를 영입하려면 무조건 자신의 동료 T 선수를 한국인 듀오로 영입해달라고 조건을 걸었다라는 찌라시가 있습니다. 많은 네티즌들이 이 찌라시는 초비와 데프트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냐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어차피 찌라시는 찌라시일 뿐이니까 뭐 재미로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현재 있는 모든 롤판 찌라시들 중에서 좀 이건 말이 되긴 한다라는 것들을 모아서 풀어드릴게요. 아, 갑자기 다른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은 어제 만든 tampering 영상 있죠. 여기서 이 트윗을 한 기자는 고릴라 형한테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고릴라 형은 그 나머지 한 명 기사를 쓴 사람을 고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